그 내일 물건이지만 뭐 그냥 말씀드리는 게 한 사억 이천 후반대에 입찰하셔가지고 낙찰 받으시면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고, 진짜 나 이거 너무 받고 싶다 그러면 이전에 낙찰됐던 사억 사천대에 예, 그렇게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부하는 방식에 대한 부분은 뭐냐? 역으로 한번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금액을 제가 입찰 금액을 한번 정해보고 그 다음에 지켜보는 겁니다. 낙찰되고, 그럼 낙찰받은 사람은 어느 정도의 마진을 생각하고 내지는 어느 정도 매매가를 생각하고 입찰했을 거니까 그 사람의 생각을 한번 그 사람이 정답이라고 생각해보고 그 정답을 향해 가지고 역으로 한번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낙찰받았을 때 이렇게 진행되면 이분한테 얼마만큼의 이득이라는 게 생길 것인가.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생각하는 내가 이 정도 금액을 투자했을 때 내가 생각하는 이득과 그럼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낙찰받은 사람이 크게 미친 짓 하지 않는 이상은 그분이 정답 아닙니까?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이렇게 낙찰받으신 분들이 생각하는 이득이 갭이 크다면은 제가 생각하는 이득을 줄여야지 이 시장에서 버티는 거 아닙니까? 이 경매판에서. 나는 이만큼만 뭐 고수하고 매번 떨어져도 괜찮아. 이거 상당히 피곤한 일입니다. 이거 하나 들어가기 위해서 일주일 내지는 한 달 동안 이거 들여다보고 임장도 가실 거고, 어, 전화도 해보실 거고, 부동산에서 어, 안 좋은 시선으로 보기도 할 거고, 뭐 이런 상황 다 겪으면서 매번 입찰을 받지 못한다는, 낙찰받지 못한다는 것도 스트레스가 되고 본인한테도 이 동기부여도 안 되고 지쳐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시장에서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우선 낙찰 받으신 분들이 가장 정답에 가깝겠죠. 예, 그분들의 생각을 역으로 한번, 이분들이 이렇게까지 생각한 거를 한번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는 방법도 나중에 입찰가를 정하실 때, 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